전라남도는 그 동북아시아에 있는 대한민국 서남부에 위치해 있고 서쪽으로는 황해를 사이로 중국과 마주하고 있고 또 남쪽으로는 남해를 두고 일본과 마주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전라남도는 리아스식 해안으로 섬이 2165개가 있고 우리나라의 섬의 64% 정도를 전라남도가 있습니다. 그리고 해안선 같은 경우도 전국의 대한민국의 약 45% 정도 해안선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그 바다의 수산물 생산량, 저희가 그 대한민국의 그 바다의 어떤 생물 자원에 대한 조사가 아직 잘 안 되어 있었기 때문에 이 수산물 생산량으로 가름해 볼 수 있는데, 수산물 생산량도 58% 정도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남 바다는 갯벌이 상당한 특징으로 있는데요. 이 전체적으로 한국의 갯벌을 보면 황해 동쪽이자 대한민국의 서남해 안에 위치하고 있고 지구 생물 다양성의 보존을 위해서 전 지구적으로 가장 중요하고 의미 있는 서식지 중 하나다라고 이렇게 평가받고 있는 곳입니다. 특히 동아시아하고 오세아니아 쪽을 이동하는 철새들의 이동 경로로서 국제적으로 멸종위기종 이동성 물새의 중간 기착지로서 국제적으로 아주 중요하다라는 평가를 받고 있는 곳입니다. 그런데 그 한국의 갯벌 중에서 전남의 갯벌이 약 42.5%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전남의 바다가 그 갯벌이 중요한 위치를 가지고 가치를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전남의 갯벌의 생물 다양성을 보면 2018년에 해수부에서 진행한 국가해양생태계 종합조사 결과에 의하면 바닷새 출현종은 전라권에서 72종이 출현을 했고 전국에서 가장 많은 양입니다. 그리고 법정 보호종도 13종이 서식하는 것으로 조사가 되었습니다. 보호생물 중 무척추 동물이 서식 현황 조사에서도 전남 지역에서 붉은발 말똥게, 갯게, 흰발농게, 달랑개, 눈콩게, 기수갈고둥, 개축이고둥 등 7종의 서식이 확인됐습니다. 그래서 그 서식 위치수로도 전국에서 전남 갯벌이 중요한 곳으로 이렇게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그 갯벌을 포함한 그 전남 바다의 해양 생태도를 평가해 볼 때 연안 해역의 그 해양 생태계의 생태적 가치, 생물 다양성, 생산성, 건강도, 해양 보호생물, 해양 보호구역 등을 종합적으로 평가해서 해양 생태도를 평가했을 때 전남 지역 해역을 56개 격자로 이렇게 나누어서 평가를 했는데 그중에 1등급이 28개로 약 50%를 차지했고 2등급은 26개 정도 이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전남 바다의 해양 생태도가 매우 우수한 것으로 이렇게 조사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전남 지역의 해양보호구역도 사실 다양하게 많이 있는데요. 전국의 해양보호구역이 약 37곳 있다라고 합니다. 해양보호구역 정보 포탈 들어가면 나와 있는데요. 그 지역에 이제 습지보호구역, 해양생태계보호구역, 해양생물보호구역, 해양경관보호구역 이렇게 우리나라에서는 네 가지로 지정 관리하고 있는데, 그 중에 그 총 37개 중에 약 10개, 전국의 27%가 전남 지역에 위치해 있을 정도로 전남 지역 바다와 연안이 중요한 가치가 있다라고 평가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 해양 보호구역들이 전남에서 그냥 됐냐? 그렇지 않다. 시민사회에 그리고 주민들의 노력이 꾸준히 있어 왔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이 위의 사진이 1996년도에 순천만을 처음 이슈 제기하는 그 사진입니다. 순천만 하구에 그 갯벌을 준설해서 그 밑에 묻혀있는 모래를 채취하려고 하는 사업들이 있었는데 그것을 반대하면서 이루어졌고요. 그 반대하는 과정 중에 혹두루미라든지 황새라든지 저어새라든지 이런 철새들의 서식이 확인됐고 또 저서생물들의 그런 생물 다양성이 확인되면서 2003년에 습지보호구역으로 지정이 됐습니다. 그러면서 고성 갯벌까지 이렇게 지정이 됐는데요. 그 이후에도 지속적으로 확대시켜야 된다라는 요구들이 있었고 운동들이 있어 왔습니다. 그래서 2023년에 이 고흥 쪽 여자만 쪽이 습지보호구역으로 지정이 됐고 2024년도 7월 달에 여수 쪽 갯벌이 이렇게 해양보호구역으로 지정이 되었습니다. 이런 과정 속에 시민사회의 다양한 노력이 있었다. 그리고 다른 지역, 전남 지역의 여러 습지보호구역도 시민사회의 노력이 있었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현재 한 사례로 여수환경운동연합은 상갱이 보호구역 지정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상갱이는 돌고래 종류 중 한 종인데요. 특징은 등 지느러미가 없는 아주 좀 자그마한 돌고래입니다. 보통 서식은 중국을 포함한 이런 황해 쪽에 연안에 주로 서식하고 있고, 또 그 연안과 가까운 강에서도 발견이 되는 그런 종인데요. 여수 바다에서 상당히 많이 발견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상갱이 보호를 위한 활동을 여수환경운동연합이 진행하고 있고요. 2012년부터 상갱이 서식 환경 실태조사를 하고 있고, 목시조사 활동, 그리고 연안에 밀려온 사체라든지 이런 것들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민들과 함께 바다 쓰레기 줍깅이라든지 생태관광 프로그램을 결합해서 상갱이가 왜 보호해야 되는지, 또 상갱이와 친숙해질 수 있는 시간, 이런 것들을 시민들과 함께 고민하면서 상갱이의 보호 필요성을 알리고 있고요. 그런 과정을 통해서 2022년 부터 또 상갱이 보호구역 지정을 위한 목표로 토론회라든지 민간 정책 간담회, 그리고 그 섬 지역에, 그 주변 지역에 있는 주민들과의 만남, 이런 다양한 노력들을 지금 현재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 성과들이 이제 조금씩 나타나고 있는데요. 어쨌든 그 보호구역까지는 아직 좀 시간이 걸릴 것 같지만 하나하나 성과를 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2023년에 여수시 의회를 설득해서 여수시 상갱이 보호에 관한 조례를 지정을 했고요. 그 조례의 1조 목적에는 이 조례는 여수시 해역에 서식하는 해양 보호생물 중 상갱이에 대한 체계적인 보호를 목적으로 한다라는 이런 조례를 제정하는 성과를 냈고요. 또 2024년에 지금 지속가능 발전 기본법에 의해서 아마 각 지역들이 다 그 지속가능 발전 기본 전략을 수립하고 있을 겁니다. 여수시도 지금 수립 중에 있는데요. 그 수립 전략에 그 SDG 14번으로 저희가 목표를 정했습니다. 그래서 국제적 수준의 해양 생태계 유지, 습지 보호 지역, 해양 생물 보호구역 등을 30% 지정하는 것을 명문화하는 평가 지표로 잡았습니다. 그래서 장기적으로 45년까지 지금 목표를 매년 잡아가고 있는데요. 여수시 지자체에서는 조금 어려움을 표했지만 시민단체의 노력으로 단계적으로 면적 대비 높여간다. 그래서 약 지금 35년도 정도의 30%까지 달성하겠다라는 계획을 명문화하는 성과를 얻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결과들을 토대로 어쨌든 여수 지자체 내에서도 함께 해양보호구역을 지역의 어떤 해양의 30%를 지정하기 위한 노력들을 해나가고 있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그 지역에서 활동을 하다 보니까 이 해양보호구역과 관련된 어려움들이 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그런 것들을 좀 제안을 드리면 일단 해양보호구역과 관련된 여러 가지 제도들이 단일법으로 좀 돼야 되고 그 법 속에서 지정 기준, 지정 절차들을 좀 명확히 해야 되고 또 앞으로 관리를 어떻게 할 것인지도 명확히 할 필요가 있다. 그리고 그 전에 이제 발표 속에서 그 김은희 박사님 발표나 이런 걸 통해서 그 어쨌든 지정만 해놓고 이런 관리가 되지 않고 또 특별한 어떤 그런 어떤 조치들이 제재들이 없는 것에 대한 문제 제기가 있었는데 그런 것들도 좀 명문화할 필요가 있다. 그것들을 단계적으로 하더라도 조금 할 필요가 있다라는 생각을 하고요. 또 두 번째로 해수부가 어쨌든 국가계획으로 30% 확대를 발표를 한 상태입니다. 근데 그 이후에 구체적인 그 정책을 실현하기 위한 로드맵이 제시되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로드맵이 제시돼야 되고 그 로드맵 속에 그 실무를 해야 될 지방자치단체 그리고 그 담당 공무원들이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제시되고 교육이 돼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세 번째, 해양보호구역 지정으로 작든 크든 행위 제한을 받게 되는 지역 주민들의 의견 수렴이 필요하고 또 그 지원 방안이 함께 반드시 마련돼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네 번째로 해양보호구역의 체계적인 관리를 위해서는 관리 계획의 수립 및 시행에 있어서 지역 주민 그리고 지역의 전문가, 지역의 시민단체의 참여가 필수적이다. 그런 데 대해서도 제도적으로 보장되고 정부가 이런 방안들도 제시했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